이천이십육 년 공식 창단을 앞둔 용인에프씨가 십이월 팔일부터 구일까지 이틀간 용인시 청소년 수련원에서 신예 선수 발굴을 위한 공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. 이번 테스트엔 최윤겸 감독과 이동국 테크니컬 디렉터, 스카우터 등 전문 스태프가 참여해 체력과 스피드 같은 기본 피지컬부터 패싱, 드리블 등 기술, 경기 이해도와 전술 수행 능력까지 단계별로 평가했습니다.
어, 개인적인 그런 테크닉적인 부분들을 좀 자세히 많이 봤구요. 그다음에 젊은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패기적인 부분, 열정적인 그런 부분들을 주로 어, 관찰했습니다.
감독님께서 어, 운영하시는 전술적인 거, 그리고 어, 뭐 선수단의 그 필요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예정이고요. 일단 뭐 내년에 어, 좋은 어, 내년에 케이원으로 갈 수 있는 어, 그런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서포트할 생각입니다.
최종 합격자는 십이월 십이일 개별 통보되며 구단은 현재 실력뿐 아니라 성장 가능성과 프로 정신 등 미래 가치를 중심으로 선발한다는 계획입니다.